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볼 종목은 케이엘넷입니다. 케이엘넷. 우선 길게 한번 볼게요. 길게 보면 지금 있는 위치에서 지금 있는 위치, 지금 근래 움직였던 위치 여기 정도까지겠죠. 이렇게 보면 저항이 되는 곳은 여기입니다. 당연히 뭐 저항이 되겠죠. 거래량이 여기도 좀 있고 여기도 있고, 이걸 또 묶어 놓고 보면, 이만큼 묶어 놓고 보면 제법 많습니다. 2억 2천만 주, 굉장히 많은 거죠. 오, 많네요. 천만 주. 아무튼 이렇게 많습니다. 많은 자리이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저항이 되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러니까 자, 여기를 제가 뭐라고 이름 붙였습니까? 고가권이죠. 고가권이고, 지금 맞고 떨어지는 자리들이 고가권의 저점 부분이겠죠. 그죠? 고가권의 저점 부분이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차근차근 저항이 되는 자리, 여기가 저항이 되는 자리니까 맞고 떨어지는 겁니다. 고가권의 저가권, 고가권의 저점이거나 또는 고점에 있는 저항이라는 의미에서 이것을 고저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자꾸 맞고 떨어지는 자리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우선 이 차트가 멀리 가기 위해서는 물량을 많이 매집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매집한 흔적이 있나라고 봐야 될 텐데, 딱 보면 뭐가 있죠? 있습니다. 여기 자, 거래량의 변화가 흔적이 이렇게 착실하게 있습니다. 거래량의 변화가 있죠. 이런 게 있었고, 그 다음 여기 와서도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살아나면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이만큼 올라온 걸로 봐서는 여기가 뭐였겠습니까? 여기도 당연히 매집이었겠죠. 자, 문제는 거기는 매집이었고 여기가 매집이냐 하는 겁니다. 이게 매집이어야 상승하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차트를 제가 한번 뜯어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이 캔들이 고점이, 자, 이만큼 볼게요. 고점이 상한가고요. 그 다음 이것도 고점이 상한가입니다. 그래서 이게 1월 14일 그리고 2월 2일 한번 볼게요. 1월, 자, 종가신 차트를 그때랑 가봅니다. 자, 그때를 가보게 되면 거기가 고점이 상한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거든요. 여기입니다. 자, 여기 고점이 상한가고요. 여기 상한가고 여기도 상한가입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면 상한가 들어가서 잠시나마 홀딩되었던 전적도 있고, 여기에도 역시 상한가에 홀딩됐다가 풀렸던 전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한가에서 말입니다. 이게 열심히 매집이었냐 아니었냐에 따라서 이 통째로가 매집인지 아닌지가 결정나게 되겠죠. 그래서 요걸 갖다가 잘 보면 여기가 고점이 상따까리, 여기가 고점이 상따까리인데 그게 매집이라면 한마디로 멋진 매집이 돼서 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근데 거기를 그 다음날 돌파도 했었고 또 여기에서도 장중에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말입니다. 이 캔들하고 이 캔들 두 개는 상한가에 상따한 사람들 딱 틀어내기 좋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열심히 얘기해서 세력이 매집했다 하더라도 상한가까지 가면서까지 매집했다 하더라도 추격 들어왔던 개미들, 그러니까 물린 개미들은 항상 존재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매집됐지만 그게 물량을 털어내는 과정들이 필요를 했을 것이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오늘도 역시 고점으로 빵 하고 솟구쳤는데 그 솟구친 자리는 그 상한가들을, 여기 상한가들을 다 넘어섰더라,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렇다면 이게 매집이라 치고 이것도 매집된 것으로 우리가 매집으로 점수를 줄 수 있겠는데요 라고 생각이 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항상 좋은 종목을 발견하면 좋은 공격 자리에 사야 된다, 이런 의미겠죠. 그래서 보세요. 여기 상따까리였는데, 자, 상한가 같은 흔적을 상따까리라고 합니다. 자, 이게 요상한 캔들이 나왔잖아요. 요상한 캔들이 나오면 제가 항상 하는 얘기 뭡니까? 요상한 캔들 다음날이나 그날 음봉이나 눌러진 자리에 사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죠. 샀으면 이제 뭐 해야 되겠습니까? 버텨서 해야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물론 이게 수익 실현하고 뭐 여기에서 다시 사든지 그냥 쥐고 있든지 이런 것들은 다 본인이 판단할 문제이긴 하고요. 아무튼 이 캔들들이 상한가 매집으로 작용되었고, 그래서 거기를 넘나들면서 추격 들어왔던 물량들을 뺏고 있는 과정이라면 우리는 어디에선가 공격할 이유도 생긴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때 매집으로 의심했다 하더라도 추격하니까 어떻게 돼요? 물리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일 테고요. 근데 노림수가 있는 것은 언제 산다고요? 눌러놨을 때. 노림수가 있는 것들도 조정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조정 들어갔을 때 그때가 공격 자리가 될 수 있다, 이런 의미고요. 그리고 이동평균선에서의 거래량도 많이 없었죠. 그죠? 이동평균선에서 60일선에서 반등하네 하면서 추격 매수 들어온 사람들 물량 떠넘긴 흔적들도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까지 매집으로 의심되는 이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은 제가 이것을 매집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많은 거래량들이 매집이라면 열심히 매집이 됐겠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제가 분석한 거하고 다르게 매도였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거는 뭐 오늘이 고점인 거죠. 그죠? 아무튼 그 방향성에 대해서는 사실 이 종목을 운전하는 세력이 아닌 이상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차트가 노림수가 있다는 것 정도는 이제는 인지를 할 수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매를 하면서 살펴보고, 매매를 하면서 복귀도 하고 하면서 주식 실력이 늘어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더 많은 공부를 하고 싶으면 제가 멤버십 영상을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멤버십 영상에 분석해드린 종목들은 이만큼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케이엘넷 하나만 보고 있지만 멤버십 영상에서는 이렇게 많은 종목들에 대한 분석이 있었습니다. 더 미치도록 주식 공부하시고 싶은 분은 우리 멤버십 영상에 좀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